오늘은 썸네일 보셨다시피 가방 추천 컨텐츠인데 난 가방 있는데 하면서 안 보려고 했던 분들도 중요하니까 들어봐 주세요. 평소 늘 강조하는 꾸안꾸 코디가 효율적인 패션을 위해 무난한 기본템도 많이 섞어주는 만큼 이렇게 매일 들어야 되는 가방에 있어선 약간의 디테일 차이라도 코디 완성도가 확 달라진다고 생각합니다. 6분만 투자해서 여러분 인생 가방 찾아보자고요. 자, 첫 번째는 이번에 코스에서 나온 신상인데요. 코스가 재입고 여부가 매번 확실치가 않기 때문에 예전 이 퀼팅백 나왔을 때 품절되고 resell가가 엄청 올랐거든요. 이 제품도 품절 갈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합니다. 나일론 소재인데 구김감이 은은하게 있는 소재예요. 감성을 더해줄 수 있는 소재로 나왔기 때문에 적당히 축 처진 쉐입이 쿨한 매력으로 느껴집니다. 오히려 안 어울리는 코디를 찾는 게 빠르죠. 코스 부자재가 또 묵직하게 잘 들어가요. 이 두껍게 들어간 스트랩부터 지퍼도 보면은 든든하게 들어갔고 앞쪽에 히든으로 지퍼가 하나 들어가면서 절개의 디테일이 은은한 포인트가 되고요. 사이드에도 지퍼가 들어갔더라고요. 수납 공간이 생각보다 많이 넉넉해서 휘뚜루마뚜루 쓰기 좋다. 이 끈 두께가 좀 두껍다 보니까 두께 호불호만 빼면은 기본템으로서 더할 나위 없는 완벽한 가방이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로 이 나일론백 추천드릴게요. 자, 두 번째는 하아카이브 애프터프레이 콜라보 가방인데요. 앞서 코스 가방이랑 비슷하게 약간 hobo bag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보시면 광택감이 은은하게 있는 코팅된 원단이 사용됐어요. 그리고 디테일 보면 여기를 좀 재원단으로 감싸놨거든요. 각 잡혀서 너무 딱딱해 보이진 않는 내추럴한 감성을 주는 쉐입이기 때문에 가격 대비 보여지는 감도가 상당히 좋은 제품이었어서 과하지 않은 포인트가 되거든요. 코스보다는 좀 더 중성적인 느낌이 드는 다른 감성으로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활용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호불호가 갈리는 점은 이 끈 고정이 확실하게 되지 않는다는 거. 근데 메고 다녔을 때 그렇게까지 신경 쓰는 포인트는 아니었습니다. 있으면 그냥 계속 쓰게 돼서 뽕 뽑을 수밖에 없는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기본 코디를 주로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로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은 포터 헬멧백인데요. 가격대에 있어서 넘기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한번 체크해두면 좋을 가방이라고 생각하는 게 포터가 가방에 일가견이 있는 브랜드잖아요. 이 나일론 소재감이 너무 고급스럽게 느껴져가지고 실용성, 디자인 이런 게 다 잡혀있는 밸런스 좋은 가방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안쪽 수납 공간도 이렇게 섹션이 잘 나눠져 있어서 이 휘뚜루마뚜루 넣고 다니기 좋았습니다. 호불호 갈릴 점은 배색으로 끈이 들어갔다는 건데 코디가 어렵다 생각 들 수 있잖아요. 근데 안 어울릴 것 같으면서도 진짜 다 어울리는 그런 미친 활용성을 보여줬기 때문에 데일리 코디의 중심을 딱 잡아주는 든든한 그런 만족감이 좋았거든요. 이게 숏 헬멧백이라서 길이가 좀 짧아요. 맥북 16인치가 정말 간신히 들어갔습니다. 실측을 잘못 봐서 일어난 거라 책 많이 들고 다닐 분들은 사이즈 더 큰 헬멧백 추천드리고 스트랩이 달려있지 않은 이렇게 나온 헬멧백도 있는데 다양한 활용도를 위해선 two-way가 확실히 좋으니까 되도록 two-way로 나온 걸 살펴보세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블랙 컬러 말고도 그레이 컬러도 광택감으로 되게 고급지니까 캐주얼, 클래식 이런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만족감 있게 쓸 수 있는 가심비 가방으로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은 Mmlg 이스트팩 콜라보 백팩인데요. 이 가방은 예전에 MMLG에서 선물로 보내주셨던 가방인데 그간 써오면서 너무 만족감 있다 생각 들어서 여러분께도 좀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소재와 컬러가 예쁘게 배색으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너무 심심하진 않는 그런 클래식한 느낌의 백팩이라 좋더라고요. 캐주얼한 코디에 정말 괜찮았던 건 생지데님이나 베이지 컬러의 chino 팬츠 그런 거와 궁합이 되게 괜찮았었고, 세로 길이에 비해 가로 길이가 길어서 보기보다 용량이 큰 것도 있고 가방 쿠션감도 적당히 도톰하게 들어가서 딱 좋았어요. 이스트팩 하면 가방은 워낙 스테디한 브랜드기도 하고 약간의 재미가 느껴질 수 있는 그런 가방이기 때문에 쉽게 포인트 줄 수 있는 데일리 백으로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자, 다음도 하아카이브 애프터프레이 콜라보 백인데요. 그래서 디자인 보다시피 카메라백이 연상되는 가방이에요. 하아카이브가 잘하는 점은 퀄리티를 확실히 신경 쓰는 브랜드거든요. 부자재 광택감 처리나 이렇게 YKK 지퍼 들어간 것까지 가격 대비 고급스러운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괜찮다 생각합니다. 캐주얼 코디나 미니멀 룩이라도 좀 힙하게 디테일을 넣어서 매치해주는 게 요즘 트렌드에 맞거든요. 그래서 너무 깔끔한 느낌의 기본 가방보다는 이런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가방을 활용해주면 좋다. 그래서 제가 워크 자켓을 활용한 코디도 보여드렸잖아요. 이런 믹스 매치를 말하는 거예요. 책이나 노트북 이런 거 들고 다니실 분들한테는 부루 포인트가 될 수 있겠네요. 소지품에 맞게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질샌더의 쇼퍼백인데요. 질샌더라는 브랜드가 미니멀의 대명사기도 하고 깔끔한 코디에 임팩트 줄 수 있는 가방으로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이건 고가라도 충분히 투자할 만하다 생각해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멀리서 이렇게 봐도 이 실루엣 때문에 코디적인 포인트가 되는 데일리 가방이고요. 그리고 이 캔버스 소재가 엄청 탄탄하고 두껍게 나와서 그간 써오면서 내구성에 대한 걱정은 1도 없었다. 그나마 조금 아쉬운 점을 짚자면 가방끈이 레더다 보니까 좀 매끄러워요. 같이 매치한 옷이 좀 매끄럽거나 암홀 부분이 통이 크다 하면 어깨에 좀 걸치고 다니기 애매할 때가 있거든요. 옷차림이 좀 가벼워지는 봄, 여름에 많이 쓸 수 있다. 그래서 웬만한 깔끔한 코디에는 다 어울리는 필살기 가방이니까 투자할 감성 가방으로 추천드려 볼게요. 다음은 유니클로 U 버킷백인데요. 제가 U라인 리뷰했을 때 이 제품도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보다시피 이렇게 바닥에 각이 잡혀 있기 때문에 크로스로 맸을 때 볼륨감 있는 쉐입이 좀 어색하다 느낄 수 있거든요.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다 라고 좀 생각이 들고, 워낙 크기가 크기 때문에 들어갈 건 다 들어갑니다. 맥북도 들어가요. <laughs> 사이드에 이렇게 지퍼가 들어가서 실용성을 많이 신경 썼더라고요. 이 스트링 끈도 상당히 튼튼하게 나와서 망가질 걱정은 안 들더라고요. 조금 더 깔끔하게 활용하고 싶은 분들은 안쪽으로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성비 포지션이라 만족감이 엄청 클 순 없어도 우메르의 감성이 몇 방울 묻혀져 있기 때문에 손잡이나 크로스백으로 좀 다양하게 활용해주면서 여러분과 저의 루즈했던 코디에 좀 재미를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런 메리트로 좀 추천드릴게요. 자, 다음은 유니클로 U 드로스트링 백이고요. 제가 작년에 drawstring을 처음 구매했었는데 너무 잘 쓰고 있고 가격 대비 이 정도의 퍼포먼스 나올 수가 없다고 생각해서 컬러별로 다 구매했습니다. 확실히 개선된 점이 끈을 줄이면 이런 식으로 덜렁덜렁 거렸거든요. 올해 버전은 이렇게 끈 처리가 깔끔하게 되기 때문에 잘 해놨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블랙 컬러를 좀 섞으면서 이 컬러 가방을 포인트로 넣어주는, 여러분들도 쉽게 충분히 도전할 수 있고 원단도 너무 두껍지 않아서 여름에 쓰기에도 괜찮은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여기에 맥북을 넣고 다닐 정도로 수납 공간이 크기 때문에 축 늘어진 쉐입의 호불호만 체크해서 깔끔한 느낌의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은 포인트 줄 수 있는 가방으로 주목해보세요. 자, 마지막은 아더에러의 가방인데요. 이건 예전 시즌이라 지금은 구매할 수 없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지금 보여드리는 이유가 아더에러 세일 들어갈 때 10만원 중반에 구매했거든요. 고스트 스토어가 이제 아더에러 아카이브를 모아놨다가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럴 때 득템하기 좋은 게 아더에러에서 가방이 정말 잘 나온다고 생각해서 추천드리고 싶었고, 디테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가격대에 이런 가방을 구매할 수가 없거든요. 가끔 세일 들어갈 때 있으니까 독특한 가방 찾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더에러에서 좀 유심히 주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셔츠가 될 것 같아요. 제가 정말 많이 구매해놨으니까 기대되는 분들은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가방 구매에 도움이 됐다, 좋아요 버튼 부탁드릴게요. 유바.